반갑습니다. 저는 BJ 깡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그레이팀과 레드팀의 팀리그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이제는 조금씩 어떻게 보면 플레이오프 진출에 관해서는 좀 윤곽이 좀 보이고 드러나기 시작하게 했어요. 그러나 정규 시즌 끝날 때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양 팀에게는 승리가 좀 필요하고요. 레드팀은 뭐 오늘 지더라도 뭐 플레이오프는 진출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순위가 또 플레이오프 안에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자, 충분히 승리를 꺼내야 승리를 쟁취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첫 번째 경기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라만차에서 준비하고 있는 오바이트 선수와 형진 선수 준비되는 대로 바로 한번 가볼게요. 참고로 이원 해설은 카카 해설이지만 현재 세팅 문제로 잠깐 자리를 비웠습니다.
짜잔. 짜자자잔. 제가 왔습니다.
악한 형님 어서 오시고요.
네, 어서. 네. 일단 양 팀에게 중요한 경기네요. 오늘 경기.
그렇죠. 자, 일단 디스. 자, 그렇죠. 일단 경기 시작됐고요.
네.
먼저 보신 진영 형진 선수 한시고요. 자, 이에 맞서는 7시에 위치한 선수 오바이트 선수예요.
고라죠? 네.
GZ 밑줄 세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 양 선수 다 테테전에는 일가견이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GZ 밑줄 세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깡만차.
네. 라만차 테란맵 아닌가요?
잡신님 추천 감사합니다.
테란전 왜 이렇게 힘든가요?
별풍선으로 지금 방금 뭐 깡만차 하셨는데, 저는 사실 별풍선을 이렇게 좀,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네.
별풍선을 주시면 감사하지만 연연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쓸데없는 소리 하면 바로 그냥 강퇴해버립니다.
바로 채굴 주시나요?
열받게 하지 마세요.
강팀인가요?
네.
제 방송보다 강력하시네요.
네, 열받게 하지 마세요, 진짜로. 네, 어제 상처 많이 받았거든요. 네.
이거 지금 홈 대 어웨이군요.
자, 그렇죠. 홈 어웨이 또 센스 있게 또 동족전이기 때문에.
근데 또 홈 어웨이 shift tab 안 눌렀는데도 빨강 파랑이네요.
네. 네. 그렇죠.
참 신기하네요.
이럴까봐 home and away로 했는데 하필 또 빨파가 나왔어요.
네.
예.
그렇죠.
자, 그렇죠.
<laughs> 그것도 자리에 맞게 빨강 파랑 나왔어요.
네. 네.
색깔 뒤집히지도.
그렇죠. 그렇죠. 예. 저 신기할 정도. 자,
네.
세리님 조크였어요.
일단
네. 자, 네. 일단 말씀해 주시죠.
일단 서로 무난하게 시작을 하는데
네.
GZ 밑줄
네.
오바이트 선수는 좀 한참 앞에다가 barracks을
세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까이님
네.
지어주죠.
사랑해요.
빠르게 그냥 한 2마리, 1마린 정도만 뽑아주고 빨리 날리겠다.
네. 네.
좀 더 뭐 이렇게 그렇게 본다면은 또 오바이트 선수가 초반에 조이기 정도 하는 빌드를 준비했을 수도 있겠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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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죠. 자, 우리 세리님 별풍선 한 개! 아우, 저도 사랑합니다. 뭐, 조크였으니까. 그러나, 라만차 언급은, 예, 자제 부탁드립니다.
아,
어제 그만큼 화이트에게 중요한 경기였고, 거기서 똥을 쌌기 때문에, 예, 좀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스스로한테.
그래도 잘했죠.
네, 조심해주세요. 네, 자,
좀 어찌 보면 깡이 선수한테 유리하게 게임을 이끌었다고 했을 수 있기 때문에 어제 경기는 괜찮아요.
네, 네, 네. 자, 그렇죠. 이러면서 어찌됐든, 네, 어쨌든 이러면서 barracks과 가스.
젖잘싸.
형진 선수가 라만차에서의 테테전 굉장히 좋은 기억이 있거든요.
네.
그때도 오바이트 선수와의 경기 아니었나요?
아, 제 기억에도 한번 이 선수, 양 선수 또 리벤지전이거든요.
네.
제 기억에도.
네, 그렇죠. 예. 분명히, 아, 그렇죠. 오바이트 선수로 저는 좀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때 엄청난, 예, 운영으로 지금 형진 선수의 진가가 발휘가 됐던 경기였거든요.
그쵸.
예, 과연 오늘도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반면에 오바이트 선수 반격에 나설 수 있을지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서로 팩토리. 자, 일단 팩토리에서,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저번에 라만차가 맞네요. 저번에 한번 만났던 들인데 그때는 형진 선수가 좀 압도적으로 좀 이겼다고 볼 수 있었죠.
네, 네,
아마 제가 해설했던, 저와 깡이 해설 그때도 해설했던 것 같은데.
네, 그쵸. 그렇죠. Two fac!
네, 역시 뭔가 이번에 형진 선수 뭔가 준비했는데 그래도 대각이거든요.
네. 아, 그렇죠. 예, 일단은 대각에다가 two fac 자체가 좀 늦어서, 늦은 two fac이라, 이게, 자, 근데 뭐 하나가 더 올라가거든요?
팩더블. 네.
3팩?
그쵸, 이거 3팩, 이거 한번 힘 제대로 줄 것 같은데, 저는 살짝 2팩에다가 원에드온하고 dropship 정도 생각해볼라 했는데, 3팩이 올라가요.
네. 네.
이거는 초반 완전 강하게 푸시하겠다.
네. 그렇죠. 예, 3팩토리.
좀, 네.
자, 이거 vulture로 한번 시원하게, 그렇죠. 예, vulture를 뽑아서 mine-up과 속업이 된 vulture를 바탕으로 이거 한번 시원하게 한번 들어가겠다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뭐, 너 째기만 해봐라.
네.
죽여버리겠다. 이거거든요. 그죠. 일부러, 와, barrack 보고 더 이상 못 들어오게, 최대한 못 들어오게.
네. 네.
혹시라도 빼줘. 이 마인드로 지금 마린 갖다 놨죠.
네. 자, 그렇죠. 게다가 barrack이 도착을 한다 해도 도착할 때쯤엔 vulture에 업그레이드가 돼 있을 예정이고요.
네, 출발하죠.
자, 이거 속업부터 눌렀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근데 오바이트 선수도 일단은 3팩까지 올라가요.
네, 이 대응은 굉장히 좋아요. 마당 이후에 뭐 1팩 혹은 2팩에서 쬐는 게 아니라 3팩 도리까지.
그죠. 일단, 네. 보진 못했지만, 일단 빌드 자체는 먹었죠.
네.
이렇게 되면은.
네. 아, mine up부터 됐네요. 네.
여기서 누가 실수를 하느냐예요. 실수하는 사람이 이제 지거든요, 이건.
아, 근데 이게 사실요, 이 mine up의 의미가, 아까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면 mine up의 의미가 없어졌어요, 이거.
네요.
아, vulture 싸움도 지고요.
아, 이거 망했죠. 이거 점사 잘못했거든요, 방금.
그렇죠. 이게 지금 오바이트 선수도 네.
그죠? 여기서 언더 끼고 한 번 더.
네.
네.
아, 이게 지금 오바이트 선수도 지금 앞마당 이후에 vulture, 다수의 vulture로 한번 압박을 시도하려는 운영인데, 자, 지금 이거 vulture 빠지면?
말씀하세요. 네. 그쵸.
이거?
이거 돌리는 판단? 이거 근데 돌리는 판단을 왜 하냐?
자. 네.
barrack으로 3팩인 거 봤거든요, 일단은.
그렇죠.
이거 그러면은 돌리는 판단보다는 뭐 싸먹는 판단을 볼 수 있겠었는데, 그냥 빠지죠.
네. 아, 그렇죠.
혹시, 네.
이게, 예, 그렇죠.
정면 들어오면 큰일 나요. 네.
그러니까 말씀해주신 대로 자신이 앞마당을 먹었고, 뭐, 상대방의 뒤를 노리는 플레이, 그게 득이 될 수는 있지만, 그러다가 정면을 못 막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근데 여기 언덕. 형진 선수 이득.
네, vulture 숫자 많거든. 이거 싸우면 안 돼요, 오바이트 선수.
자, 오바이트 선수 갑자기 vulture가 밀려요.
이거,
확 밀려요.
이러면 끝나거든요?
이거 좀 큰 차이거든요?
탱크 나와야 돼요. 이거 근데 탱크 나와도 컨트롤에 의해서 마인 컨트롤로 충분히 밀어낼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아, 이거 형진 선수도 무리하게 들어간 게 아니라, 그렇죠.
네, SCV 찍어야죠.
앞쪽에 SCV부터, 자, 그렇죠. 그렇죠. SCV부터 찝어주고, 천천히 물량은 자신이 많거든요, 지금.
그쵸?
자, 이거 vulture?
이거 오바이트 선수 당황 너무 했어요, 지금.
예, 지금 당황 많이 했거든요?
계속, 계속 잘라줘야죠, probe, SCV.
네, 자, 이러면서, 와, vulture에서도 계속해서, 와, 이거 게임 끝나겠는데요?
이거 탱크 안 나오나요? 이거 계속 vulture 나오고 있거든요? 탱크 안 나와요.
아, 이제는 이게 탱크가 나와도 사실 마인이 있잖아요.
그쵸. 컨트롤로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이거는.
그렇죠.
이거 SCV 다 죽으면 그냥 올라가요. 이거 일단 빠지고.
그렇죠. 야, 근데,
이거 서플 정도, 서플은 깨주고, 최대한의 이득을 봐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지금 이제는요, 형진 선수가 이러면서, 그렇죠.
네.
앞마당 이제 따라가도, 자, 이거 마인, 오바이트 선수 자신의 앞마당 마인 이거 스캔 달리기 전까지 이거 치워내려면 한 세월 걸리고요. 그동안 앞마당이 완성되고 활성화시키면 되거든요, 형진 선수.
그리고 게다가 오바이트 선수 barracks도 한참 나가 있기 때문에 뭐 탱크 정도 나와야 마인 제거가 가능하거든요.
네. 네.
SCV vulture는 마인이 반응을 안 해요.
네. 그렇죠. 자, 이러면서, 네.
그래서 아카데미 올리고 있고, 형진 선수는 계속 vulture만 뽑으면서 vulture 좀 힘 줘가지고 최대한 자신이 앞마당에 돌아가고 나서 오바이트 선수가 앞마당을 필 수 있게 좀 압박을 좀 강하게 줄 필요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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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 뭐, 예, vulture, 다수의 vulture 숫자로 마인까지 꼼꼼히 심으면서 시야까지 밝혀놓고 있고요.
vulture 많거든요. 네.
와, 이거 지금, 예, 오바이트 선수 진짜 정말 기분 좋은 출발이었고, 빌드만 봤을 때에도 3팩에 대한 대처가 완벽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병력 싸움에서, 자, 이거 또 싸우러 가는데, 이번에 싸움 누가 이기나요? 아, 이것도, 자, 아, 이거 설마?
이것도?
자,
세미 싸움? 아, 오바이트 선수가 일단 이겼어요, 이 싸움은.
아, 오바이트 선수가 그래도 오바이트 선수 진영이기 때문에, 자, 이번 싸움은 이겨내는 모습.
네. 허나 이거는 또 오바이트 선수가 섣불리 공격도 못 가거든요. vulture를 어떻게 돌렸을지 예상이 안 되니까 그거에 또 가서 빠르게 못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형진 선수가 좀, 예, 뭐 다른 테크 유닛을 지금 찍고 있는 건지,
어?
SCV를 일단 나가다 다시 들어왔어요. 잠깐 그냥 소강산, 아, 그러니까 잠깐 SCV 피해를 안 받은 상태에서 자, 살리겠다라는 의미로, 아, 골리앗이 나왔군요.
근데, 네. 아, 근데 골리앗 나왔어요. 이건 막죠.
예, 네.
충분히 막죠.
예, 충분히 막을 수 있고, 자,
그러고 지금 오바이트 선수 스캔 한 방 쓰려고 이상한 데다 달았는데 안 쓰고 지금 들었거든요?
네.
본진 걸 썼어요. 저렇게 달아놓고.
아, 그렇죠. 요 부분은 좀 아쉬울 수 있고요.
실수인가요? 네. 이러면서 레이스.
마이, 자. 자, 역시 마인은 터지기 힘들어요.
역시. 네.
지금 테란 대 테란전에서는요.
그렇죠. 와, 골리앗. 이거.
자.
이거.
자, 어우, 예.
어우. 오바이트 선수가 반응만 했더라면 꽤 히드골 했었는데 그건 좀 아쉽네요.
네. 네. 네, 이 상태에서 지금 어찌됐든 오바이트 선수 다시 앞마당 돌리면서, 와, 3머신샵에 starport까지. 오바이트 선수.
네.
가스 유닛을 좀 이제, 충분하게 뽑아내겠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거든요. 이러면서 형진 선수도 3머신샵.
네. 그러고 형진 선수도 3머신샷.
네. 이렇게 되면, 네.
형진 선수는
네. 말씀해 주시죠. 네.
양 선수 다 vulture를 주구장창 뽑았기 때문에 이제는 축척가스로 충분히 탱크를 많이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허나 오바이트 선수는 또 테크를 올리고 starport 올리고 뭐 레이스 뽑고 했기 때문에 형진 선수보다는 조금 탱크가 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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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죠. 그리고 이게 지금, 예, 시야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시야를 보자면 지금 형진 선수의 시야는 꽤 넓혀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오바이트 선수의 시야가 없어요, 거의.
저 이제 막 늘어나려 하죠.
네. 자, 이러면서 9시를 그래도 먼저 가져간 오바이트 선수.
이제 네, 네. 구석에서 호도련 맞다가 하지만 형진 선수 vulture 야 타이밍 기가 막히고
네. 아, 근데 타이밍 기가 막히네요. 예. 아, 이거는, 예, 진짜 운이 좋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그래도, 자, 최대한 피해.
네,
그렇죠. 줘야죠. 이미 들어간 거. 자, 이러면서 9시 한번 취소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형진 선수는, 오히려 형진 선수가 command는 이렇게 되면 더 빨라요.
네,
자, 이거 점사하면, 아, 그래도 못 깨겠네요.
이
vulture가 건물 깨는 데는 진짜, 더럽게 약하거든요. 예.
그렇죠.
자, 그렇죠.
허나 허나 그래도 이렇게 이 오바이트 선수의 트리플 타이밍을 알고 모르고는 차이가 커요.
네. 네.
자기보다 훨씬 느리거든요, 지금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아, 이게, 이거 보세요. 지금 형진 선수는 마인의 시야가 다 밝혀져 있으니까 그냥 쭉쭉 전진하잖아요. 마인 주변에 상대방의 병력이 안 보이니까.
그렇죠.
이렇게 되면, 와, 게다가 이거 지금 골리앗과 마린 vulture가 이게 몸빵 대주면서 이거 그냥 들어가도 되거든요?
어? 골리앗 엄청 많거든요, 이거?
자, 그렇죠. 야, 이거
이거 밀려요, 이거 밀려요.
PCS 추천
밀려요, 이거?
와, 형진 선수 태태전 역시 기계거든요.
감사합니다.
이 선수
와, 진짜 너무 잘하는데요, 이 선수?
공방에서도
네.
테란 중수만, 테란 유저지만 공방 제목이 테란 중수들만, 테란 고수만 이런 거 달고 게임 하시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선수가 맨 처음에 저와 인연이 된 것도 제가 방송 시작 초창기에 부종으로 그 손 풀라고 공방 들어가서 태태했는데 이분한테 두드려 맞고 2년이 됐어요.
네. <laughs> 그쵸.
그렇게 제 팬이 되신 겁니다. BJ시냐고 물어보면서. 그 정도로 지금 공방, 등급전,
네.
어디서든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고 태태를 엄청 즐겨요.
네, 이렇게 되면 이거 골리앗 6기 다 살아있거든요. 방금 왔던 골리앗 6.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 9시 슬쩍 가보면은, 가봤는데 command 하나 딸랑 있다.
네. 네. 네.
이러면 골리앗 가갖고 깨면 돼요.
그렇죠. 골리앗 그냥 한 기만 가도 되잖아요.
못 도망가거든요. 그죠?
아니, 6개 다 가서 확실히 깨려 하다가 욕심 부리다가 또 그 타이밍에 노려서 오바이트 선수가 전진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한두 기만 딱 보내줘서 견제하는 게 좋겠죠.
네. 네. 자, 이러면서 일단은 오바이트 선수는 해결책으로는 dropship을 선택했어요. 정면은 뚫기 너무 어려우니까 뒤를 한번 공략을 해보겠다.
이러면서 네. 네, 이러면서 몰래 멀티거든요, 게다가. 아, 근데 레이스 기가 막히게.
아, 근데 이거 레이스와 dropship? 와,
와, 이거 뭐 스캐너로 봤나요?
이거 뭐 스캔으로 찍어본 것 같죠?
와, 뭐.
너무 정확했거든요, 경로가?
네, 그냥 트리플을 <laughs> 확인하러 왔는데 dropship이 꽁으로 걸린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네, 너무 지금 완벽해요.
자, 이러면서, 네.
이러면서 딱 dropship 때문에 탱크 움직여주면서 슬그머니 동선 보고 이러면서 two wraith.
네. 네. 네.
아, vulture 두 기 내리고 dropship은 잡혔고요.
아,
그래도 저 vulture SCV 3kill, 4kill.
그렇죠. 네, 4kill. 자. 아, 그러나, 예. 이런 정도의 피해라면 형진 선수 입장에선 간지럽죠, 사실.
그렇죠. 게다가 지금 오바이트 선수가 9시가 펴진 건 맞지만 SCV 못 붙여주고 절대 때려잡아도 못 붙여주거든요.
네. 네. 아, 이거 나가요, 이거 나가요. 이거 절대 못 뚫거든요, 근데?
이러면서 이거 게다가 점사도 잘못해서 골리앗 쳤어요.
아, 그렇죠. 아, 이거는, 예. 탱크 숫자가 사실 압도적으로 많은 게 아니라면 자리 잡고 있는 탱크를 상대로는, 몸빵을 아무리 많이 보내도 사실 뚫기 어렵죠.
그렇죠. 결국 어느 정도 거리가 되면은 탱크가 맞거든요.
네.
SCV 무시하고.
자, 이러면서 9시는 레이스로, 11시는 SCV로 정찰. 아, 꼼꼼해요.
아, 이러면서 이거는 command 깨질 수도 있거든요. two wraith에 저기 골리앗 몇 개 가면은 command 깨져요, 이거는.
네. 아, 그렇죠. command는 더 이상 돌릴 수가 없고, 이렇게 되면 오바이트 선수는, 네.
와, 게다가 네, 11시 걸렸어요.
말씀해 주시죠. 네, 11시에 SCV 정찰로서 걸렸고요. 자, 그럼으로써 탱크 하나를 보내주고 있는 상황. 자, 이렇게 되면 오바이트 선수, 그렇죠. 최종적으로 여기를 뚫어야 되는데 못 뚫어요. 아, 뚫기가 너무 어려운데요, 이 라인.
이거는 탱크 차이 너무 납니다. 아, 오바이트 선수 형진 인간 상성인가요? 계속 이렇게 좀 빌드가 먹은 듯 하면서도 뭔가 유리했던 것 같으면서도 결국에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아, 네. 네.
저번에도 그렇고.
그렇죠. 결국에, 아까 빌드 자체는요, 사실 형진 선수가 어떻게 보면 상당히 극단적이었다고 할 수 있겠고, 오바이트 선수가 그 빌드에 굉장히, 예, 잘 대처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아, 이게,
네. 아, dropship. 와, 4wraith.
와,
이거 이 정면을 뚫으려면 탱크를 뽑아야 되는데 골리앗까지 뽑아라.
네.
가스에 그냥 허덕여라 이거거든요. 나는 3가스다.
와, 그렇죠. 예, 아, 이거 진짜 경기력이 정말 진짜 이 선수 태태 한정으로 너무 놀라울 따름이에요, 지금.
네, 오바이트 선수도 11시 같은 command SCV 돌리지 말아야죠. 탱크에 맞는데 왜 계속 돌리나요?
아, 뭐,
SCV 4kill거든요.
그렇죠. 예, SCV 뭐 4kill까지 해놓고 있고, 아, 이렇게 되면은 오바이트 선수 해답을 찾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오바이트 선수도 공방에 투혼, 테란만, 테란 중고수만 이런 거 달아놓고 게임할 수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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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받아서.
아, 그렇죠. 오바이트 선수가 절대 못하는 선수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니 근데 형제 선수가 또 탭테전을 기가 막히게 잘해요 진짜.
와, 진짜.
팩토리 6개 대 4개.
아니, 그냥, 네, 이게 그냥 기계라고 하는 표현이 정말 그냥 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
저 와중에 지금 계속 나갔었던 vulture 있지 않습니까?
네.
dropship으로 나갔던 vulture로 12시 견제도 막 오바이트 선수 열심히 해주지만 이 정면을 못 들으면 뭔 소용입니까?
네. 아, 그렇죠. 결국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정면을 뚫느냐인데, 아, GG 나오면서 첫 번째 경기 레드팀의 형진 선수가 가져갑니다.
아, GG.